안녕하세요 여러분, 참 안타까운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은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육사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장 초반부터 코스피는 이렇게 하락으로 출발했고 장중에 단 한 번의 상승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특히 오늘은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 끝나자마자 외국인 투자자가 코스피와 코스닥을 이렇게 양매도를 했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오늘도 이렇게 비트코인 시장이 박살이 나고 있고 유럽 증시 역시 모두 하락 중입니다. 자, 과연 이런 상황에서 다음 주 한국 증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오늘 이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지금 시각이 네 시 십삼 분입니다. 시간의 단일가, 유럽장, 미국장, 그리고 야간 선물도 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는 배제를 해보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해외 시황과 국내 시황 그리고 오늘의 특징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해외 시황입니다. 자, 오늘은 월요일이라서 아직 다우와 나스닥 그리고 유럽 증시가 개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증시를 먼저 살펴보시면은, 자, 먼저 다우지수입니다. 어제 다우지수는 영 퍼센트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장 초반까지만 해도 이렇게 플러스로 출발을 했으나 장중 후반으로 넘어가면서 이렇게 보합세를 보여줬어요. 반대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박살바이오처럼 완전히 박살이 났죠. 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 점 칠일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특히 어제는 미국의 메타버스 관련주와 반도체 관련주들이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서 나스닥의 하락을 부추겼습니다. 메타버스 전문 그래픽카드 업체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어제 마이너스 사 점 이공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장 초반까지만 해도 메타버스 관련주는 모두 상승으로 출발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형이 이 년 안에 메타버스로 각종 화상회의가 대체될 예정이며 메타버스의 발전성은 무궁무진하다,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터뷰 덕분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 역시 장 초반에는 이렇게 상승으로 출발했지만 결국에는 마이너스 영 점 오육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어요. 여러분, 미국 증시가 정말 정말 무서웠던 게 뭐냐면은 에스앤피 오백이라던가 나스닥 야간 선물은 이렇게 분명히 하락 중이었는데, 아니 여러분, 나스닥이 상승으로 출발하길래 정말 흥부가 기가 막히더군요. 하지만 이 모든 게 고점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물량을 넘기려는 속임수 중 하나였죠. 시작하자마자 엔비디아는 이렇게 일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오더니 어느 정도 상승세를 유지하다가 갑자기 일 차 투매, 이 차 투매, 삼 차 투매가 이루어지면서 이렇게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빠졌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메타버스 씨피유 전문 제작업체 에이엠디 역시 어제 마이너스 오 퍼센트대 급락이 나왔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엔비디아와 아주 흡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급락이 나올 때 똑같은 시간에 급락이 나왔고 이렇게 일 차 투매, 이 차 투매, 삼 차 투매가 나오면서 어제 에이엠디의 주가는 이렇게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죠. 자, 그리고 메타버스 게임 전문업체 로블록스 역시 장 초반에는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이렇게 칠 퍼센트대 급락이 나왔습니다. 나스닥의 기술주들은 저렇게 급락이 나왔지만 맥도날드 같은 경기 민감주들은 이렇게 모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맥도날드는 어제 플러스 일 점 영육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이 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돌파했습니다. 이렇게 경기 민감주들은 상승하고 기술주들이 내린 이유는 바로 어제 공개된 미국의 경제지표에 있었습니다. 어제 공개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사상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코다리 십구 바이러스 사태 이후 가장 최저치를 기록했으며 지난주보다 무려 사만 삼천 명이 줄어든 십팔만 사천 명이 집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금리 인상과 테이퍼링 가속화에 대한 인터뷰가 나왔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여러분 미국의 에프오엠씨 회의가 진행이 됩니다. 분명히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에 대해서 논의가 될 예정인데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는 테이퍼링을 기존 진행 속도보다 두 배에서 네 배 가까이 빠르게 진행이 될 예정이라고 해요. 거기다가 다음 주는 미국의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 이벤트도 있죠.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많이 상승한 주식들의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거기다가 어제는 헝다그룹이 신용 등급이 제한적 디폴트 등급으로 강등이 되었습니다. 자, 헝다그룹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기습 공시로 이번에 달러 채권 이자를 납입해야 되는데 납입을 못할 수도 있다 이렇게 공시를 했는데 그 덕분인지 신용평가 등급에서는 헝다그룹을 제한적 디폴트 등급으로 강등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들 기억하고 계시겠지만 어제 이렇게 비트코인이 먼저 시장에서 급락을 맞고 있었거든요. 어제도 이렇게 비트코인이 이 퍼센트 이상 급락이 나왔고 상승하는 코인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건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상승하는 코인이 거의 없고 비트코인은 이제 오천만 원대로 진입하고 말았어요. 그래서 어제 미국의 업비트라고 불리는 코인베이스도 이렇게 팔 점 이공 퍼센트 급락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어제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정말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니 지금 장중에도 그렇고 장이 끝난 다음에도 비트코인이 급락을 하고 있는데 왜 시간의 단일가에서 이렇게 비트코인 관련주가 떡상하고 있냐고. 이게 여러분 문제가 뭐냐면은 시간의 단일가가 아니라 종가가 이렇게 고가로 마무리가 된 다음에 시간의 단일가도 또 크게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 상황이 지금 정말로 이해가 안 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이런 종목들이 무슨 호재가 있어서 시간에서 올랐나요? 이렇게 시청자분들에게 물어봤는데, 이재명 씨가 만약에 대통령에 당선이 되면은 벤처 투자 예산을 십조 원가량 할당을 하겠다, 이렇게 대선 공약을 내세웠네요. 그래요. 벤처 투자 회사는 그렇다고 쳐요. 아니 그래도 여러분, 벤처 투자 회사들 말고 왜 하나투자증권, 코인 관련주, 업비트 관련주가 오르고 있냐고요. 애초에 이렇게 비트코인이 떡락 중인데 코인 관련주가 오른다? 그것도 시간외에서? 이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시간에는 전부 다 허매수에다가 그냥 꼬시기 두 마리 치킨이었습니다. 자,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를 보시면은 장 초반부터서 이렇게 하락으로 출발했고 장중에 단 한 번의 상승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어제 시간외 단일가에서 삼 퍼센트 이상 상승했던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는 이렇게 장 초반부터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고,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도 시간외 단일가에서 상승을 했지만 이렇게 아침부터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하락으로 출발했고 종가는 마이너스 이 점 사팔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죠. 아니 여러분, 요즘에는 시간외 단일가에서 약간 내린 애들은 오히려 아침에 상승으로 출발하고 시간에서 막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갭이 뜬 애들은 아침부터 갭이 안 뜨더군요. 키네 마스터 같은 경우에도 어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 종목은 시간외 단일가에서도 이 퍼센트 가까이 갭이 떴기 때문에 아침부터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았지만 오히려 마이너스 일 점 육이 퍼센트 하락으로 출발하더군요. 물론 장중에는 갑자기 이렇게 사 점 사육 퍼센트 급등이 나오면서 한번 슈팅을 주었지만 그냥 이건 개인 투자자분들을 꼬시기 위해서 잠깐 이렇게 상승을 시킨 거죠. 꼭대기에서 오늘 키네마스터를 매수했다? 그럼 오늘 최소 마이너스 육 퍼센트 이상 손실 중이죠. 그래서 요즘에는 시간외 단일가도 보시면은 이렇게 거래량이 없는 종목들이 대부분이며, 시간외 단일가에서 상한가를 가봤자 그 다음날 아침에 잠깐 갭이 뜨고 하락하는 애들이 대부분이죠. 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어제 시간외 단일가에서 상한가를 갔었지만 차트를 보시면은 장 초반 삼 분 동안만 잠깐 갭을 띄우고 바로 이렇게 빼버렸죠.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도 여러분 스푸트니크 관련주 절대 매수하지 마시고 이런 뉴스 절대 믿지 마세요. 러시아 사람들도 안 맞는 백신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맞을 리도 없고 이런 뉴스는 그냥 다 가짜 찌라실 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지금은 시간외 단일가에서 상한가 간 종목은 그 다음날 장 초반에 잠깐 상승 후 급락이 나오고 진짜 찐 주식들은 열 시 반 이후에 등장한 녀석들이라고. 그리고 어제는 말도 안 되는 뉴스로 상한가를 간 종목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경남제약 무슨 코다리 십구 검사 키트 뉴스 하나 띄워놓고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데 이거 정말 웃기죠. 평소에는 거래량도 없다가 갑자기 뉴스 하나에 상한가를 간다고? 그런데 상한가 만들자마자 블루베리 엔에프티에서는 경남제약의 주식을 이렇게 처분했습니다. 거기다가 상한가를 간 다음에 전환사채 발행 뉴스도 나왔죠.
여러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작전주 천국입니다. 무슨 테마에 얽혀야지 주식이 오르지 실적이 좋거나 혹은 그 회사의 성장성이 있다고 해도 잘 오르지가 않아요. 자, 아까 주식을 처분한 블루베리 엔에프티는 콘돔 제작사 유니더스입니다. 지난번에는 경남 바이오파마로 이름을 바꿨고, 이런 회사들은 내년에 상폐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일부러 뉴스를 띄우고 헤쳐먹는 거예요. 자, 제가 일 년 전에 올렸던 주가 조작을 하고 사기치는 기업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는데, 여러분, 본업과 전혀 다른 일을 갑자기 진행하는 회사들은 사기꾼 혹은 사기꾼들이 껴있는 회사들입니다. 자, 네오이녹스앤모크스, 씨엘 인터내셔널이죠. 이 회사는 분명히 게임 제작사인데 갑자기 무슨 중국의 화장품을 수출하고 중국의 석유기업과 손을 잡았다 이런 찌라시를 내보내고 결국에는 무슨 중국의 변기통 사업까지 진행한다고 하다가 상장 폐지가 되었어요. 최근에도 이런 회사들 정말 많았잖아요. 무슨 멜파스라는 회사를 밀탑이 인수를 했는데 이 회사가 무슨 전기차 관련 구리 글로벌 공급망을 추진한다. 말도 안 되는 뉴스가 나왔잖아요. 자, 무슨 이천 원도 안 하는 주식을 저런 뉴스 막 띄우면서 육천 원 가까이 상승을 시켰습니다. 하지만 이 회사의 비리들이 밝혀지면서 결국에는 다시 이렇게 주가가 급락이 나왔고 거래 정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거래 정지가 재개된 다음에 상한가를 갖고 또 마지막에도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서 상한가가 또 나왔는데 중요한 게 뭐다? 자, 멜파스를 인수한 회사가 밀탑이라는 회사입니다. 밀탑은 팥빙수 제조업체예요. 팥빙수 제조업체가 무슨 전기차 사업을 합니까? 그리고 이 회사의 재무제표를 보셨나요? 일단 멜파스도 이렇게 상폐 직전인데 멜파스를 인수한 밀탑 역시 파산 직전이었고 재무제표를 보시면은 마이너스만 계속 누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경영 적자로 인해서 현대백화점을 비롯한 백화점에 있는 모든 팥빙수점이 폐점을 했고, 결국에는 멜파스라는 기업은 파산 신청이 되어서 곧 상장 폐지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년 삼월에 블루베리 엔에프티 관리 종목에 편입이 되거나 상장 폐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에이치티에스에 매일 뉴스 띄우면서 주가 올리는데 이런 주식의 끝은 상장 폐지입니다. 여러분, 코스닥에는 저런 주식이 정말 많이 널렸습니다. 예전에 무슨 뉴프라이드라는 오백 원짜리 주식은 중국 문화의 거리에다가 사업을 진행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갑자기 무슨 제약과 바이오주가 가니까 얘네는 중국의 의료용 마리화나를 생산할 것이다 이런 찌라시 띄우면서 주가도 올렸어요. 그리고 이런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름을 계속 바꿉니다. 왜냐하면은 잡주라고 소문이 나면은 사람들이 매수를 안 하니까 이름을 계속 바꿉니다. 뉴프라이드는 에머리츠라고 이름을 바꿨고, 예, 곧 상장 폐지가 됩니다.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정말 웃긴 게 뭐냐면은 이거는 지금 여러분 감자를 해서 이렇지 오백 원짜리 주식을 이만 원까지 끌어올렸었어요. 이만 원까지. 이 회사의 재무제표를 보세요, 여러분. 이딴 회사가 무슨 중국의 사업을 진행을 하고 의료용 마리화나를 뭐 만들고 그러겠습니까?
그래서 상한가를 어제 보냈던 경남제약 같은 경우에는 조심해야 되는 종목 중 하나였죠. 아침에도 갭이 안 떴습니다. 마이너스로 출발했고 보시면은 아침부터서 롤러코스터 타이푼이었습니다. 시작하자마자 그냥 후름라이드처럼 쭉 미끄러지면서 종가까지 이렇게 계속 하락세를 유지했어요. 아니 여러분, 어제는 상한가를 간 종목이 너무 많았고 상한가를 가면 안 되는 종목들이 상한가를 너무 많이 갔어. 어제 뭐 씨엔투스 성진? 무상증자 권리락 이슈로 상한가 갔죠. 그런데 오늘 어땠어요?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내려꼽더니 오늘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되었어요. 이글이글 자이글 이 녀석도 보세요. 어제 이렇게 개팡 띄워놓고 시작하자마자 오늘 마이너스로 출발해서 마이너스로 마감되었죠. 최근에는 여러분 코스피하고 코스닥 거래가 맨날 바닥입니다. 연중 최저치를 매번 돌파하고 있어서 어제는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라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참여가 적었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주식을 하도 매도만 하니까 시총이 낮고 주식 발행수가 별로 없는 주식들을 상한가를 보내서 여러분들을 꼬신 다음에 그 다음날 패대기를 치는 거죠. 그리고 어제까지만 해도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었는데 어제까지 코스피와 코스닥을 순매수하던 외국인이 오늘은 이렇게 코스피와 코스닥을 양매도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늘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는데 미국의 반도체 회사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어제 마이너스 일 점 이칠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하락한 거는 어찌 보면 당연하죠. 자, 그리고 아시아 증시 같은 경우에는 오늘 헝다그룹의 제한적 디폴트로 인해서 모두 다 이렇게 하락으로 마감이 되었죠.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는 신흥국 증시에서 자금을 빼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하죠. 선물옵션 동시만기일도 끝났겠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매도하는 거는 어찌 보면 당연한 수준입니다. 왜냐하면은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 기간 내내 매수를 했기 때문에 오늘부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계속 매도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원하는 최상의 시나리오는 배당락 직전까지 외국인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매도를 안 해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주가가 정말 정말 중요해요. 미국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오늘 상승으로 마감이 된다라면은 다음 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도 있는데 일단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시간의 단일가는 현재 상승 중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유럽 증시가 삼 일 연속으로 이렇게 하락 중이에요. 유럽 증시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지준율 인하 뉴스가 나와도 이렇게 삼 일 연속 하락이 나왔는데 한국 증시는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란 이벤트 덕분에 이렇게 종합지수가 계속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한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에 조정을 줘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미국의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고 에프오엠씨 회의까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많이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은 다음 주에 하락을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카카오페이의 주가를 보셨나요? 제가 여러분 삼 일 전부터서 계속 열사처럼 떠들어댔었죠. 여러분 카카오페이 금요일부터서 공매도가 가능해집니다. 제발 이 주식 매수하지 마시고 도망치세요. 보세요 여러분, 오늘 카카오페이의 공매도 죽여줍니다. 아, 역시 공매도 시작하자마자 엄청나게 공매도를 치죠. 그리고 오늘 카카오페이 관련 기사를 보셨나요? 아니, 여러분 보고 도망치라고 했지 카카오페이 경영진 보고 도망치라고 안 했거든요. 자, 오늘 카카오페이의 기사를 자세히 살펴보시면은 카카오페이의 대표이사를 포함한 여덟 명의 경영진이 보유 지분을 매각했다라는 공시가 나왔습니다. 와, 정말 unbelievable 하네요. 시간의 단일가로 경영진은 대부분 매도를 했고 매도된 총 수량은 총 구백억가량의 매도가 발생했습니다. 아니 여러분, 정말 우리나라 증시 말이 안 되는 게 카카오페이는 매출만이지 계속 영업이익이 안 나오는 적자 기업이에요. 아니 이런 회사가 영업이익이 오조가 넘는 케이비금융보다 시가총액이 높고 포스코 혹은 현대모비스, 삼성물산, 엘지전자보다 시가총액이 높다라는 게 말이 되나요? 물론 이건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 같은 경우에도 차를 한 대도 생산 안 한 리비안이라던가 루시드, 지금 시가총액이 포드라던가 폭스바겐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도 그렇고 한국 증시도 그렇고 너무 버블이 많이 꼈어요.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여기서 조금만 더 상승이 나오면은 신고가를 갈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얘네가 여기서 올라가기보다는 올라가는 척하고 요렇게 한 번쯤 더 빠지지 않을까를 예상합니다. 현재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야간 선물은 이렇게 상승 중이기 때문에 오늘 물론 상승할 가능성도 있지만, 설마 다음 주 미국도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 있는데 나스닥이던 다우던 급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까요? 자, 십이월 달력을 보시면은 이날 미국의 에프오엠씨 회의가 새벽에 열리고 이날은 또 미국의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말이 되기 전에 주식을 현금화해서 관망 모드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렇죠. 금요일이라서 지수가 상승하기보다는 아침에는 이렇게 잠깐 올리는 척하고 그냥 오후장에는 쑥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그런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최근에는 주식을 계속 매도하다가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 끝나자마자 이렇게 시장에 달려들기 시작했죠. 그런데 저는 정말 놀란 게, 물론 확진자가 칠천 명이 넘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코스피 주식보다 코스닥 주식을 개인 투자자분들이 더 많이 사요.
자, 개인 투자자분들은 안전성을 추구하기 때문에 코스피 주식을 많이 사지 코스닥 주식은 그렇게 많이 사질 않아요. 코스닥 주식 사봤자 천억에서 이천억밖에 매수 안 해요. 그런데 오늘 보세요. 코스닥을 육천억 가까이 매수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런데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오늘 얼마를 샀습니까? 예, 백사십억을 매수했죠. 물론 이 매동은 여러분 블록딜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개인 투자자분들은 코스피를 얼마를 매수했을까요? 여기 시간대를 자세히 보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은 오늘 코스피를 천이백억가량 순매수를 했습니다. 아마 개인 투자자분들은 코다리 십구 바이러스 확진자가 매일 칠천 명 이상이 나오니까 제약과 바이오 혹은 싸이월드 관련 주식을 매수하다 보니까 이렇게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수가 코스닥에 이어졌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저도 여러분 오늘 코스닥 종목만 매수 매도를 했습니다. 어? 천재님, 삼성전자는 코스피인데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건 주문 체결이 안 된 겁니다. 삼성전자 하한가에다가 대량 주문을 넣어서 나중에 돈을 뺄 수 있게 만들려고 일부러 주문을 넣어놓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지금 의미가 없네요. 매매를 안 하려고 일부러 삼성전자를 저렇게 매수를 해놨는데 다시 취소해버리고 또 매매를 해버리더군요. 오늘은 여러분 어제 종가에 공매도를 치신 분들은 대박이 났죠. 시작하자마자 코스피 지수하고 코스닥 지수가 일 퍼센트 가까이 빠지자 하락하는 종목이 팔십 퍼센트였기 때문에 어제 공매도를 쳤다라면은 정말 대박이 났습니다. 특히 메타버스 관련주가 급락하자 게임주 같은 경우에는 시작하자마자 막 오 퍼센트 가까이 빠지는데 와, 정말 무섭더군요. 여러분, 요즘 주식 패턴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잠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갭상승을 시키잖아요. 그럼 그 다음날 상승했던 상승분을 다 빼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은 양봉매매보다는 음봉매매, 종가 베팅을 권장해드립니다. 자, 카카오게임즈도 이런 자리에서 종가 베팅을 했다? 그럼 그 다음날 삼, 사 퍼센트는 먹었습니다. 갭을 뜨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게 뭐다? 이렇게 양봉에 추격 매수를 했으면은 그 다음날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맞아서 여러분들이 그냥 주식을 사자마자 손실을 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날도 보시면은 주가를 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시켜놓고 종가는 오 퍼센트로 마감이 되었죠. 근데 이틀 동안 상승했던 거 다 빼버렸어. 자, 여러분, 참고로 저는 어제 공매도를 치기보다는 종가 베팅을 때렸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계좌에 현금으로 매수했다고 매수 내역이 남아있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과연 김천재는 어제 종가 베팅을 어떤 종목을 했고 그 종목에서 과연 손실을 봤을까요? 네, 아주 운이 좋게 종가 베팅한 종목이 오늘 상한가를 가면서 수익을 봤습니다. 자, 제가 종가 베팅한 종목은 싸이월드 관련주 벅스였습니다. 자, 싸이월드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십칠일 다음 주에 오픈입니다. 이제 유통기간이 별로 안 남았어요. 그래서 벅스라던가 싸이월드 관련주가 상한가를 갔어도 지금 끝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하면은 정말 정말 위험해요. 특히 싸이월드 관련주 인트로메딕 같은 경우에는 싸이월드 대장주였는데 지금은 거래 정지 중입니다.
인트로메딕이 거래 정지가 된 이유는 상장 폐지 사유가 발생한 건 아니고 그냥 주식 병합과 분할로 인해서 거래가 중단되었습니다. 그런데 인트로메딕이 거래 중단을 언제까지 하냐면은 십이월 마지막 주에 거래가 재개가 되거든요. 아니 그러면은 싸이월드 오픈이 다음 주 금요일인데 여기서 오픈해가지고 재료 소멸로 다른 주식들 다 빠지면은 인트로메딕이 여기서 거래 재개해봤자 주가가 상승할까요? 왜냐하면은 이미 거래 정지가 되기 전에 외국인과 기관은 이렇게 먹튀하고 날랐잖아요. 이 주식이 이미 삼천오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을 돌파하고 두 배 이상 올랐는데 여기서 싸이월드가 개장하고 난 다음에 더 오를까요? 그런데 여러분, 싸이월드가 개장되면은 좋은 뉴스가 나올까요? 싸이월드가 개장되면 뭐 앱의 버그라던가 혹은 포탈 사이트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악재 뉴스가 뜰 수도 있고, 중요한 거는 이제 점유율 조사를 하는데 페이스북이라던가 막 인스타는 점유율이 이만큼 차지했는데 싸이월드는 이공삼공이 별로 이용하지 않는다, 이런 악재 뉴스도 충분히 뜰 수 있고, 이용을 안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탈퇴러시가 이어지지 않을까요? 아니 지금 여러분, 싸이월드가 중학교 이 학년 때라던가 고등학교 때 하신 분들은 중이병이 발동해가지고 이렇게 싸이월드에다가 흑역사를 남기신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이거는 가수 채연씨의 싸이월드 글이에요. 그래서 저는 싸이월드가 개장하면은 바로 탈퇴할 겁니다. 우리 아들이 제 싸이월드를 볼까봐 정말 두렵거든요. 아, 참고로 저는 결혼도 안 했고 애도 없고 여자친구도 없습니다. 우리 아들은 그냥 망상일 뿐입니다. 그래서 지금 싸이월드 관련주는 유통기간이 별로 안 남아서 정말 싸한 분위기죠. 보시면은 벅스가 지금 상한가를 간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의 단일가를 보세요. 상한가가 다 풀렸습니다. 벅스의 상한가는 동시호가 직전에 이렇게 가버려가지고 상한가를 조금 억지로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주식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여러분 절대 검은머리 외국인이나 기관이 아닙니다. 외국인 투자자의 보유율은 일 퍼센트밖에 되질 않고 기관은 거의 보유 수량이 없어요. 그래서 벅스 같은 경우에는 다날과 달리 장중에 수급을 파악하기가 매우 힘들어요. 다날 같은 경우는 기관과 외국인이 이렇게 매수하고 매도하는 게 매동에 찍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얘네들이 나갔나 안 나갔나를 다 알 수 있죠. 외국인이 어제 다날을 백만 주 이상 매수했어도 오늘 이렇게 먹튀하고 날랐고, 그나마 들어온 수급이 누구다? 단타의 제왕 사모하는 사모펀드와 투신이죠. 저는 솔직히 여러분 싸이월드 완전 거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엔에프티나 메타버스 여러 가지를 얽혔지만 이건 그냥 거품일 뿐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여러분 저는 싸이월드 관련주가 거품이라고 생각해서 오늘 많이 먹지도 못했어요. 어제 종가 근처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아침에 이렇게 갭이 잠깐 뜨면서 올라가더니 바로 빠지고, 특히 이 부근 여기 보시면은 얼마입니까? 만 칠천삼백 원을 찍자마자 바로 밑으로 삼 퍼센트를 빼버리더군요. 와, 이게 여러분 정말 미치겠는 게 제 평단이 만 삼천팔백 원인데 여기서 어제 팔았단 말이에요. 여기. 근데 내가 팔고 나니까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이 올랐어.
아니 어제 벅스에 사천만 원인가 넣었었어요. 사천만 원. 그러면은 못해도 수익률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와, 이천만 원 이상 벌었겠네, 홀딩했으면은. 와, 그런데 여러분 오늘은 삼천만 원 가까이 넣었는데 저는 정확히 여기서 밀리고 여기서 밀리고 그래서 두 번이나 이제 빠져버리길래 세 번째는 잠깐 이렇게 꼬시고 빼겠구나 생각해서 여기 보시면은 만 칠천육백 원 근처에서 전량 매도를 하고 나갔거든요. 제가 여기서 매도한 근거가 있어. 자, 제가 벅스를 저기서 매도한 이유는 딱 세 가지입니다. 금요일장이라서 오전장에 잠깐 슈팅 주고 바로 다 빼버리는 설거지가 나올 수가 있고, 자, 두 번째는 자, 차트를 보세요. 지난번에 벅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몇 프로가 올랐습니까? 예, 칠 퍼센트가 오른 다음에 마이너스 사 퍼센트로 마감이 되었죠. 자, 십일월 십구일도 보세요. 이렇게 십일 점 육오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종가는 일 퍼센트로 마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 만 팔천 원까지 꼬신 다음에 던질 거라고 생각을 했고, 제가 이 꼭대기에서 던지긴 힘드니까 만 칠천육백 원에 그냥 타협하고 나왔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싸이월드 관련주는 유통기간이 칠 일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칠이라는 숫자에 제가 좀 집착을 했죠. 딱 시그널이 왔어. 얘 딱 칠 퍼센트까지 올린 다음에 그냥 빼겠구나. 그래서 만 팔천 원 이전에 빠져나온 거예요. 와, 그런데 제가 팔고 나가니까 와, 진짜 죽을 때까지 오르더군요. 그래서 제 수익률은 생각보다 높지가 않습니다. 그냥 먹을 만큼 먹고 나왔기 때문에 예, 이 정도 벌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홀딩했다라면은 오늘 수익금을 계산해보면 삼천삼백만 원에 삼십 퍼센트, 와, 구백만 원? 아니 천만 원 이상 벌었겠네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만족합니다. 왜냐하면은 최근에 공매도로 수익이 좀 크게 난 다음에 갑자기 이렇게 매수 매도하는 금액이 막 몇천 단위로 늘어났어. 원래 제가 매수할 때는 이렇게 몇백만 원 갖다 짤짤이를 치는데 지금 공매도를 전부 상환한 다음에 금액이 너무 커져가지고 제 자신이 컨트롤이 안 되거든요. 제가 십일월 초에 공매도를 한 종목 쳤는데 그 종목의 수익률이 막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났어요. 그래서 지금 막 제 자신이 주체가 안 돼요. 수익을 한번 크게 먹으니까 막 백만 원, 이백만 원 날려도 되니까 한번 세게 베팅해볼까? 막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 아씨 공매도로 수익이 이 정도 났으면 선물했으면 얼마나 벌었을까 하면서 막 선물도 하고 싶고, 지금 진짜 막 주체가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수익금을 못 뽑고 있어요. 딱 주식을 하루만 쉬면 되는데 장이 안 좋으면 공매도 치려고 하고 있고, 장이 좋으면 매수 매도 하려고 하고 있고, 아 진짜 하루를 못 쉬어가지고 지금 너무 힘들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매수 매도를 막 쉬질 않는 거예요. 아니 엔에이치엔 벅스에서 수익을 냈으면 거기서 중단을 해야 되는데 의미 없게 무슨 지에이치 신소재, 키네마스터 이곳저곳 왔다 갔다 하면서 또 매매를 하고 있더군요. 그래서 이 매매를 끊기 위해서 그냥 공매도를 풀로 쳐가지고 주식 매수 매도를 못하게 막아버렸어요. 물론 주식 매수 매도를 할 수 있지만 금액이 줄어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안심이 되죠. 그리고 공매도를 치고 자고 일어나니까 이야, 우리 증시가 그냥 개똥락을 했더군요. 그냥 증시가 여기서 오르는 척 하다가 이렇게 쑥 빠졌는데, 만약에 제가 주체하지 못하고 또 종가까지 주식 매수 매도를 계속 했었다라면은 오늘 결국 손실로 마감이 되었겠죠.
자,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카카오페이는 대주주가 매도를 했습니다. 카카오페이가 코스피 이백에 포함되기 전에 공매도가 가능해지니까 대주주가 미리 알고 매도를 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 코스피 이백이라던가 코스닥 백오십 편입이 절대 호재가 아닙니다. 공매도가 가능해지는 순간 주가는 하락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 꼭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시간의 단일가 꼬시기를 조심하세요. 어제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대성창투, 하나투자증권 전부 코인 관련 주식이 시간의 단일가에서 상승했었죠. 하지만 오늘 장이 시작되고 갭이 뜬 종목은 단 한 종목도 없었습니다. 최근에 시간외에서는 상승을 했지만 다음날 오히려 하락으로 출발하는 종목이 너무너무나 많으니 시간의 단일가 꼬시기를 꼭 주의하시길 바래요. 자, 유튜브 광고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은 정말로 고맙겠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많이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고맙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어제 생방송 전에 저를 후원해주신 정말 고마운 분들이 계셨네요. 네, 제 유튜브 영상 밑에 있는 투네이션 후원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저를 후원해주실 수 있는데, 아, 제가 착각했네요. 오늘은 후원해주신 분이 아무도 안 계셨습니다. 자, 다들 수고하셨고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